아무리 그래도 우리 보고 유리창을 가져오라는 건 아니지 않나?
은하는 어디 갔는지 보이지도 않고. <laughs> 뭔지.
나가 있을래? 내가 금방 찾아서 갈게.
응? 아니야, 그럴 필요는 없는데.
나가 있어. 너 먼지 알러지 있잖아.
그래, 고마워.
아, 괜히 도와주는 건가? 이게 뭐야. 나도 참 주책이다. 이제 와서 뭘 어쩌겠다고. 어차피 쟤는 나한테 아무 감정도 없어 보이잖아. 미안, 오래 기다렸지. 유리창이 안 보여서. 어?
응? 아니야, 오래 안 기다렸어.
아,
어, 누구?
뭐야, 둘이 초면이야? 이쪽은 박찬우, 나랑 같은 학원에 다니던 친구야.
그러니까 그 학원이 언제적 학원이냔 말이야. 그냥 친한 친구랄 때도 된 것 같거든?
딱히 친해진 계기가 학원밖에 없잖아. 그리고 여기는 내 소꿉친구 정유성.
어, 안녕?
어, 얘기는 많이 들었어.
내 얘기를?
응, 연락할 때마다 네 얘기해서 잘 알아.
내가 그랬나?
아휴, 엄청 그랬어.
난 모르겠다. 그래서 여기는 왜 온 건데?
왜 여기는? 여기 축구 창고야. 장비 가지러 왔지.
아직도 축구하는 거야? 즐기네.
그거 욕이야?
그나저나 여기 축구부 창고라고? 물류 창고가 아니야?
물류 창고는 저기 반대쪽이잖아, 바보야.
아, <laughs> 삽질했네.
어쩐지 바로 보일 거랬는데 안 보인다 했어.
미안, 미안. 빨리 가자.
그럼 찬우라고 했지? 만나서 반가웠고 나중에 저...
같이 갈까?
왜?
응, 뭐 아직 훈련 시작하려면 멀기도 했고 유리창이라면 내가 아까 봤는데 갈아 끼울 곳이 한두 곳이 아니던데. 그럼 많이 가져가야 되는 거 아니야?
맞긴 해. 근데 유리창 많이 가져오러 간 게 그런 이유였어? 우리한테 다 떠넘긴 거야?
그건 또 몰랐네.
아무튼 굳이 도와주는 거라면 상관없는데.
우선 스틸라가 유리창 하나는 들 수 있을까? 난 못한다고 보는데.
응. 여기 바로 있잖아.
<laughs> 그러게 누구 때문인지 정말.
아, 야, 이거 어디까지 들고 가야 돼?
우선 행정실로 가져와 달라고 하기는 했어. 응?
뭐야?
바람에 문이 닫힌 건가? 잠긴 것 같은데?
뭐? 누가 잠근 거야?
그건 모르겠는데. 그게
얘 폐쇄공포증 있어.
뭐라고?
뭐, 이 역에 사람이 둘이나 있으니까 딱히 신경 쓰지 않아도 돼.
신뢰도 제로거든. 야, 나 봐봐. 네 눈앞에 누가 있어?
유성.
그리고?
그리고 스틸라가 있지?
나랑 스텔라도 같이 갇혀있지? 우리가 널 두고 갈 수 있을 것 같아?
에?
그렇다면 우리가 계속 여기 있다는 말 아니야. 넌 혼자가 아니라고.
어, 어,
에휴, 무서우면 옷깃이라도 잡고 있어봐. 나갈 방법을 찾을 테니까.
어, 고마워.
어떻게 중딩 때랑 바뀐 게 없냐?
몰라, 말 걸지 마.
이거 또 이상한데.
좋은 연기.